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박지원 국정원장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국회에서 국정원장에 내정된 박지원 후보자에 대한 국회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이때 가장 논란이 되는 것이 바로 그 박지원 국정원장 후보자가 바로 이천 년 사월에 베이징에서 북한 측 대표로 나온 송호경 조선아시아 태평양 평화위원회 송 위원장하고 맺었다는 바로 경제협력에 관한 소위 그 합의서입니다. 이 합의서가 공개가 됐는데 과연 그 합의서가 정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현재 판명할 길이 없습니다. 다만 뭐 각종 학력 위조 의혹부터 시작해서 문제가 됐지만은 역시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문건의 존재에 대해서 박 전 후보자는 거기 나와 있는 이 사인은 자기께 맞다. 그러나 그 문건은 조작이 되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날 이 문재인 정부는 전격적으로 그 칠월 이십팔일 날 박 전 후보자를 국정원장에 임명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이 문건의 존재, 이 문건의 존재에서 나온 먼저 이 얘기를 해볼게요. 그 이천 년 사월 팔일 날 작성됐는데요. 양측이 서명을 했는데 그 내용에 보면은 이천육 년 유월부터 삼 년 동안 이십오억 달러 규모의 소위 그 돈을 제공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남측은 정상회담을 계기로 해서 약 오억 달러를 제공한다. 이 오억 달러는 이미 제공해서 밝혀졌죠. 근데 이 이십오억 달러 제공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었습니다. 뭐 약간의 소문이 있었지만은, 근데 그 문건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문건 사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 문건이 바로 이제 대한민국 국정원장의 목을 쥐게 됐습니다. 누가? 북한이. 자, 이 문건이 사실이라고 합시다. 진짜 존재하는 문건이다. 당시에 합의한 문건이라고 한다면 지금 박지원 국정원장은 청문회 때 이 문건의 존재를 부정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북한이 남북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북한 측 요구사항을 남한 측, 우리 측 그 국정원장한테 요구를 했을 때 북한의 의도대로 따라주지 않았을 때 북한은 이 문건을 공개하면서 박지원 국정원장이 이 문건의 존재를 부정했지만 맞다, 이게 바로 원본이다, 그 당시에 이렇게 합의를 했다 라고 북한이 발표해버리면 박지원 국정원장은 한 방에 날아가면서 엄청난 이런 사람을 국정원장으로 임명한 바로 이 문 대통령 엄청난 저항에 부딪힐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 문건이 가짜다, 정말 존재하지 않는 문건이라고 했을 때도 북한이 이런 문건을 뭐 합의한 적도 없고 문건 자체가 거짓 위조 문건인데 북한은 대남 전략상 필요하다면 이 가짜 문건을 진짜다 라고 북한이 발표해 버렸을 때 내신 기자를 평양에 모아놓고 이 문건 실제로 문건이 존재하지 않고 가짜 문건인데 북한이 이 문건은 정말이다 라고 발표를 해버리면 그래도 국정원장은 한 방에 날아가 버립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우겨도 북한이 원본이라고 흔들어 버리면 이 문건이 진짜였다 할지라도 날아가는 것이고, 북한이 하자는 데 따라가지 않으면 이 문건이 정말 존재하지 않는 가짜 문건이라 할지라도 북한이 그 문건이 진짜다 라고 주장하면서 문건을 흔드는 순간 이제 국정원장은 어떻게 되느냐. 북한이 무리한 요구를 해도 북한의 요구에 부합하지 않으면은 북한이 언제든지 남북관계에 판을 깨면서 이 문건을 흔들었을 때 바로 대한민국 국정원장 박지원뿐만 아니라 뭐 국정원 직원들의 사기는 더 말할 것도 없고 이를 임명한 바로 문재인 대통령도 엄청난 국가적 저항에 부딪힐 겁니다. 이러한 위험성을 무릅쓰고 이런 분을 국정원장이 임명한 후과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어요. 정말 대한민국 헌법적 가치에 맞게 자기의 과거에 북한의 우호적인 입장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 정보기관의 수장으로서 대한민국 국가이익에 맞게 정보활동을 수행할지는 모르겠지만 또 그렇게 해야 될 겁니다. 그러나 취임하는 순간부터 이 박 전 국정원장은 북한의 협박에 놀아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지경에 놓여있다. 여러분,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북한이 이 문건의 진위에 관계없이 이 문건을 가지고 박지원 국정원장을 협박하면서 이러저러한 무리한 요구를 했을 때, 이를 갖다가 들어주지 않았을 때 북한이 언제든지 이 문건을 가지고 대한민국 국정원을 흔들 수 있다. 오늘 제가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